25년 경비업체 선정 PT 설명회 업체별 소개 영상입니다. 업체 선정에 대해 오해 및 의욕적으로 보시지 않기를 바라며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대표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겠고요. 일단 순서는 회사 소개 간단히 드리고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한 방안을 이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해 있고요. 주식회사 조영 시스템이라는 이제 경비 청소용의 업체입니다. 우선 주로 이제 경비 쪽을 이제 위주로 <clears throat> 관리를 하고 있고요. 현재는 자본금 10억, 매출액 연간 매출 386억 정도 되고요. 관리 인력 1200명 정도 지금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완료 단지는 관리하고 있는 단지 150개 정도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제 뭐 저희가 주요 사업자 관리하고 단지들이라든가 이제 평택 지역, 저희가 이제 분당에는 위치해 있지만 평택 이 인근에도 뭐 부영원암 아파트라든가 평택 센트럴 3단지라든가 현재 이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clears throat> 단지에서 혹시나 민원 사항이라든가 발생이 되셨을 때 혹시 뭐 이제 요청을 하시면 즉시 들어와서 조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PT 진행을 맡게 된 사무서비스 경비지도사 윤재호 부사장이라고 합니다. PT 진행에 앞서 오늘 이런 소중한 기회를 주신 점에 깊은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리며 시간 관계상 이제 중요 부분에 따른 요약 부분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외 부분들은 이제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서비스 주식회사는 경기도 안양에 본사를 두고 있고 경기도 강릉시에 지사를 두고 있습니다. 자본금은 12억 1천만 원 정도, 주 목적 사업은 경비업과 시설 유지 관리업입니다. 그 외 저희는 이제 위생관리업, 소독, 조경까지 아우르는 종합관리 회사로서 공동주택에서 당면하고 있는 여러 현황들에 대한 저희가 컨설팅이라든지 자문 등을 제공할 수 있는 추가적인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왼쪽을 보시면 저희 2024년에 저희 경비업 지도점검 및 그리고 교육 부분에서 저희가 노고를 인정을 받아 경찰청장의 감사장을 수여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 저희 업체는 요 우리은행 옆에 있습니다. 평택시내. 그래서 최고 장점이 자주 올 수 있어서 보통 저희는 멀리 안 하고 평택, 근교, 그리고 둔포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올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뭐 한 달에 한 6번, 7번 정도 와요. 그러니까 경비분들하고 뭐 미화분들하고 소통이 돼서 이 말썽 나는 일이 없어요. 그리고 그만두신 분도 우리를 좋아할 정도로 지금 근무하시는 분들이 저희랑 소통이 잘 되기 때문에 아파트에 말썽 일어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 평택에만 오래 해서 사람 뽑는 거나 인력 수급 문제, 뭐 대금이나 이런 게 차질이 없습니다.
네. 주식회사 MMI 구세영 상무라고 합니다. 회사 소개 간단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우리 단지를 위해서 어떻게 관리할 건지에 대해서 사업 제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MMI는 자본금 12억 100만 원이고요. 주택관리와 시설관리, 위생관리 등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화성 08 1동산에 소재해 있습니다. 일자리 누적 창출의 기업으로서 우리가 대통령 상도 받고 보건복지부장관 여러 좀 상을 받은 수상 실적이 좀 있습니다. 특히라도 저희가 밑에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3번에 이제 저희 용역사에서는 최초로 좀 기업 기술 연구소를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단지에 적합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MMI는 1000세대 이상 대단지를 좀 많이 관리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큰 단지 4,000세대 이상 단지도 관리한 실적이 있고요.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주식회사 GMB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단지의 사업 설명회를 준비하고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굉장히 잘 관리해보고 싶다라는 두근거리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 초심을 가지고 지금부터 힐스테이트 평택 아파트만을 위한 경비용역 사업 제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GMB는 경비관리업 분야 전문 업체로 1999년 설립 이후 올해 26년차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거듭해오고 있는 기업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본사를 기준으로 부산시 연제구에 영남지사를 두고 운영 중에 있으며 자본금 10억 원의 건실한 재무구조를 바탕으로 전국 약 190여 개 단지에 신뢰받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경영 이념으로 봉사정신, 주인의식, 고객 만족의 경영 이념을 바탕으로 현장의 전 직원들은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경쟁력을 가진 기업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주요 단지들입니다. 청소 현장도 있고 경비 현장도 있는데 관리하고 있는 주요 현장 중에 우리 힐스테이트 평택 아파트와 가장 인접한 단지는 최근에 저희가 수주하고 계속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평택 더샵 센트럴 1블럭 단지입니다. 그래서 해당 단지에서 경비 업무를 잘 운영 중에 있고 가장 가까운 단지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으며 그 이외의 단지를 포함해서 서울, 경기, 인천, 부산, 충남, 강원, 대구까지 사업을 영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동주택 이외에도 저희는 다양한 공공기관에도 경비 업무에 대한 신뢰 서비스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목차는 보시는 바와 같고요. 기존에 두 번째 있는 관리 및 지원 분야가 맨 마지막에 있었어요. 이제 이 분야가 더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기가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좀 앞으로 좀 당겼습니다. 저희 회사는요, 2005년 8월 창립돼가지고요, 올해로 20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 내부 감사로부터 받아서 확인이 된 게 매출액 600억이었고요. 올해는 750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412개 사업장을 관리하고 있고요. 현재 관리하고 있는 경비, 미화, 또 학교 쪽의 경비원들 이런 분들을 포함해서 약 2,600명 정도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 방침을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관리하는 인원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점점 상향 추세고요. 이 중에서 우리 여기 힐스테이트 평택과 같은 공동주택이 83%를 차지하고 있고요. 13% 학교, 나머지 B집이나 B층 이런 건물들을 2% 이런 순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년 이제 업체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매 현장마다 아파트로부터 저희 업체를 평가를 받습니다. 반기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평가를 받으면서, 그러면 그 재계약을 하게 되면은, 이 아파트로부터 신뢰가 있어야지만 재계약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평가까지 포함해서 이제 평가하다 보니 재계약 실적이 작년에 95%, 올해도 95% 이상을 달성한다고 봅니다. 이건 그 아파트 현장에서 이데아 그룹이라는 것이 얼마나 신뢰가